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전은요, 이렇게 지금 고기가 준비되어 있고요. 고기는 육전용 고기로 홍두깨살이 가장 좋아요. 또 모양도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기 때문에 홍두깨살 이렇게 준비해서 지금 제가 키친타올에 그 소고기, 쇠고기 핏물을 빼고 있어요. 쇠고기 핏물을 빼야 되는 이유는 쇠고기가 누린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핏물을 빼주고 있고요. 이렇게 키친타올에. 근데 만약에 많은 양을 해야 된다, 그러면 키친타올을 전부 그 많은 양의 키친타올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럴 때는 물에다가 채반에 고기를 넣고 물을 살짝 뿌려가지고 채반에서 그 핏물을 빼는 게 가장 좋아요. 키친타올 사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. 이렇게 지금 저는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. 지질 기름 준비해 놨어요. 그리고 달걀 2개 풀어놨고요. 그리고 양념을 준비해 놨어요. 육전에 발라줄 양념인데요. 여기는 청주하고 간장하고 그 다음에 참기름 그리고 후추가 들어갔어요. 준비해 놨는데 소금도 들어갔거든요. 이렇게 소금이 다 녹을 수 있게 전부 이렇게 저어서 완전히 양념에 소금을 풀어주세요. 그래야지 양념이 골고루 배서 더 맛있게 되거든요. 그리고 오늘은 물론 육전을 할 때 육전이 이제 달걀에 잘 딱 안착이 되고 잘 붙도록 밀가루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맵쌀가루 사용했어요. 맵쌀가루를 사용해도 되고 찹쌀가루도 사용해도 돼요. 찹쌀가루는 더 쫀득한 맛을 내고요. 맵쌀가루는 찹쌀가루보다 쫀득한 맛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은 아무래도 밀가루보다는 건강에 좋다 보니까 이렇게 저는 오늘 맵쌀가루 사용하려고 준비했습니다. 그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고기에 양념을 발라줄 거예요. 그래서 살짝 재놓을 거예요. 길게 재지 않고요. 한 2분 정도? 예, 그 정도만. 자, 골고루 한 접시 놓고요. 양념을 이렇게 발라주세요. 대부분 보면은 육전을 할 때 후추하고 소금 정도만 뿌리시거든요. 근데 이렇게 청주하고 참기름까지 넣어서 뿌리다 보면은 더 맛있어요. 아무래도 참기름이 들어가다 보니까 더 맛있겠죠? 이렇게 참기름 육전 지금 제가 양념으로 재고 있어요. 또 더 할게요. 한 줄 더. 네, 양념 계속 발라주고 있고요. 골고루. 홍두깨살로 준비를 해야지 이렇게 좀 육전이 동글동글하게 예쁘고요. 만약에 다른 고기를 육전용으로 준비하다 보면은 너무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칼로 다 썰어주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담았을 때도 그렇고 모양이 예쁘지 않아요. 그래서 홍두깨살로 하는 이유는 또 금액도 저렴해요. 금액도 저렴하고 모양도 예쁘게 나와서 이렇게 홍두깨살로 준비했고요. 그다음에 달걀이에요. 달걀에 알끈 있으면 알끈 제거해 주시면 좋고요. 알끈 제거해 주세요. 조금 넣고 저어주세요. 소금 좀 넣고, 지금 고기에 양념이 돼 있기 때문에 달걀에는 소금을 아주 조금만 넣을 거예요. 아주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한 꼬집 정도 넣었어요. 두 꼬집 넣었어요. 제가 후라이팬 지금 올렸고요. 그리고 지져줄 거예요. 네, 아무래도 쌀가루를 고기에 묻혀야 되니까 좀 넓은 접시에 이렇게 쌀가루를 펴놓는 게 좋겠죠? 넓은 접시에 이렇게 쌀가루를 펴서 기름 두르고요. 젓가락 있는데 여기가 없어요. 기름을 두르고 달궈진 팬에 고기 이렇게 고기에 쌀가루 묻혀서 달걀 묻혀서 구울 거예요. 또 하나 제가 팁을 드리자면, 우리가 이제 육전 드실 때 그냥 드시잖아요. 근데 매콤하게 좀 이렇게 매콤하게 새콤달콤 그렇게 묻혀서 드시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행사 때나 뭐 아니면 집안 경사 때 이렇게 육전을 만들어서 그 인삼 아시죠? 인삼을 채 썰어서 인삼을 새콤달콤하게 고추장에 묻혀서 이렇게 육전에 싸 드시기도 하게 그렇게 만들어요. 그러면은 집에 손님이 오셨을 때 이런 때 아주 근사한 요리, 일품 요리가 한 가지 돼요. 그거는 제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린 거고요. 자, 이제 쌀가루 묻혔습니다. 그리고 기름도 달걀 안에 넣고 달걀 묻혀서 굽도록 할게요. 불은 이때 중불로 줄이겠습니다. 중불을 줄일게요. 왜 그러냐면은 고기가 너무 센 불에서 익다 보면은 고기가 질겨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불은 제가 중불로 줄였어요. 조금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예쁘게 펴놓으려면 손을 사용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손을 이렇게 칙 소리가 났죠? 이렇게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이 정도 구워졌을 때 제가 기름을 조금 한 번 더 두를게요. 기름 한 번 더 두르고요. 또 뒤집어 주세요. 네. 이렇게.
네, 키친타올 깔고 이제 한 번만 뒤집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꺼내도록 할게요. 참기름하고 그리고 정종하고 후추하고 소금하고 같이 간이 배다 보니까 그냥 드셔도 맛있어요. 그냥 드셔도 맛있고요. 하나 더 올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우실 때 이렇게 팬 옆에 붙은 거 닦아주면서 구워야지. 예, 지금 전 붙인 게 아무래도 모양이 예쁘고 지저분하지 않겠죠? 이렇게 키친타올 준비하셨다가 이렇게 닦으면서 하세요. 자, 또 뒤집어주고. 두 개 정도 더 붙일게요. 기름 두른 팬에 하나, 더, 세 개.
오래 굽지 않게 한 번만 뒤집어주고 바로 꺼내세요. 네. 한 접시 분량만 지금 만들었거든요. 한 접시 분량만 들고 자, 육전을 세팅할 때는 이렇게 돌려가면서 세팅하면 예뻐요. 이렇게 모양 생긴 대로요. 이렇게 돌려가면서 동그랗게 이렇게 좀 식은 다음에 하세요. 네, 식은 다음에. 이렇게 담으세요. 이렇게. 이거 또 계속 할 거니까. 그죠? 네, 어떠세요? 이렇게 육전이 완성되었습니다.